안녕하세요. 이비에스 영어 강사 정승익입니다. 어, 제가 좀 강의를 마치고 지금 집에 온 상태여가지고 목 상태가 엄청 좋진 않은데요. 제가 오늘 음, 블로그에서 질문받은 거 간단하게 답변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요. 음, 제가 이제 블로그에 전에 이비에스 강사 되는 방법 이렇게 글을 올린 적도 있고요. 사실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이비에스 강사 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막 아는 데까지 되게 열심히 설명을 많이 해놨어요. 근데 아직도 가끔씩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어, 이비에스 강사에 대해서요. 오늘 받은 질문은 음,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지방대 출신도 어, 이비에스 강사가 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어, 글쎄요. 될 수 있다 없다라고 말씀을 제가 드리기가 되게 어려운 게 음, 제가 선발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뭐 강사에 불과하지 제가 선발하는 게 아니라서 뭐 된다 안 된다 말씀드리긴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일단은 제가 인서울대학교가 아닙니다. <laughs> 어, 근데 글쎄요. 저는 아는 분들 알겠지만 이비에스에 일곱 번인가 떨어졌거든요. 일곱 번인지 여덟 번인지 제가 숫자에 약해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요. 음, 칠 년인가 팔 년인가를 떨어졌어요. 근데 그 기간 동안에 만약에 제가 아, 나는 뭐 어떤 이유 때문에 이비에스 강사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어, 중도 포기를 했더라면은 지금 이비에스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이유는 뭐 다양할 수 있잖아요. 아, 난 부산 출신이라서 사투리가 심하니까. 옛날에 사투리 더 많이 썼거든요. 그리고 내가 뭐 얼굴이 엄청 잘생긴 게 아니니까. 어, 나는 인서울대학이 아니니까 라고 생각을 했다면은 중간에 그만뒀을 것 같아요. 한 세 번째, 네 번째 떨어졌을 때요. 근데 이상하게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을 안 했었어요. 그래서 음, 뭐 다행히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비에스 강의를 통해서 만날 수가 있고요. 어, 저를 뭐 만약에 기준으로 생각하신다면은 부산 출신에 뭐 얼굴도 소름 끼치게 잘생긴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음, 뭐 목소리가 막 기가 막히게 막 좋은 것도 아니고요. 이비에스 목소리 좋은 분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서울대, 연대, 고대, 뭐 여자분들 이화여대 뭐 그런 대학 출신도 아니에요. 진짜 서울 출신이 아닙니다. 뭐 특정 대학을 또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또 <laughs> 오해하실 수가 있어서 말씀을 못 드리는데요. 뭐 알만한 친구들은 다 알고요. 사실 절대로 네, 서울은 아닙니다. 지방에 있는 예, 청주, 조치원 막 이런 데 있는 대학을 나왔어요. 어, 근데 재밌는 건 학생들이 제 대학을 궁금해하지 않아요. <laughs> 한 번쯤은 막 물어볼 수도 있고 그런데요. 아무도 안 물어봐요. 그냥 이비에스아이에서 강의하는 정승익이라고 하면은 모르는 분도 많겠지만 아는 친구들은 어, 영어를 되게 쉽게 가르친다더라, 아, 문법 되게 좋아한다더라, 음, 영포자도 한번 같이 한번 공부해 볼 만하더라, 그런 생각하지, 야, 정승익 어디 대학 출신이야? 인서울이야? 서울대학? 아니야? 이런 거 한 번도 한 번도 궁금해한 학생이 없었어요. 지난 십 년 동안. 어, 이 얘기는 감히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혹시나 지금 이제 강사를 꿈꾸는 학생도 마찬가지고요. 또 이렇게 강의하시는 분이라면은 강의력이 중요할까 아니면은 나의 출신 대학이 중요할까 이런 걸 고민을 한다면은 사실 고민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제 저라는 사례가 <laughs> 있기도 하고요. 아마 찾아보면 더 많이 있을걸요. 음, 정말 뭐 진짜 인서울에 막 스카이급 이런 대학이 아닌 곳 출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요. 학생들이 그 강사의 학력을 궁금해하지 않도록 강의를 잘하는 게 중요하겠죠. 음, 그리고 제가 느낀 건요, 뭐 개인적 경험이지만 음, 방송국 분들은, 선발하는 분들은 정말 보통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런 걸 되게 많이 느꼈던 게, 제가 이비에스아이에 처음 합격했을 때, 어, 그때, 그때는 이비에스아이에 당연히 신규죠. 처음 합격이 됐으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신규라기보다는 그때 이미 방송 강의를 이비에스아이 빼고는 정말 많은 곳에서 하고 있었고 거의 칠 년차, 팔 년차 정도 됐었거든요. 매년 한 사백에서 오백 강 정도 촬영을 했었고요. 그러니까 뭐 경험으로 따지면은 그래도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한 건데, 그래도 이제 이비에스아이에는 신인이었는데, 어, 근데 그때 이제 제가 강의하는 거를 보고서, 어, 되게 좋게 보시고 또 이렇게 저를 빠르게 많은 강의들을 맡겨 주셨어요. 그런 거를 보면서 음, 아, 되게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 잘 보신다. 뭔가 이렇게 편견 없이 선입견 없이 정말 열심히 하고 강의 잘하려고 하는 사람에게 기회를 주시는구나 라고 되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시작도 하시기 전에, 아, 나는 뭔가 지방 출신이니까 또는 서울에 있는 대학 출신이 아니라서 나는 이비에스아이에서 강의를 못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거는 절대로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우리가 많은 경우에 막 시작해보지도 않고 해보지도 않고 그런 것 때문에 되게 포기하거나 안 하는 경우 많이 있잖아요. 음, 절대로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뭐 저의 사례나 또 누군가의 사례가 아, 있기 때문에 나도 될 것이다. 아, 반드시 되는 건 아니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사실은 저 같은 사례가 없어도, 음, 앞선 사례가 없더라도 열심히 노력하시고 어, 정말 굉장한 실력을 갖추신다면 당연히 되지 않을까요? 예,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 제 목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이 몇 시죠? 이제 금요일 밤 열두 시 반이에요. 음, 네. 이 시간에 집에 온 것도 다행이고요. 또 와서는 또 많은 일들을 해야 돼요. 뭐 수강 후기 댓글도 달고 강의 준비도 하고 할 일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다른 곳도 마찬가지겠죠. 이 학원이나 뭐 다른 곳에서 강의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비에스도 그 무게가 되게 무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되게 힘든 일이라서요. 또 많은 좋은 분들이, 능력 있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또 함께 하시면 좋겠고, 또 언젠가는 제가 또 강의 그만하게 될 거잖아요. 또 그랬을 때는 제가 좀 <laughs> 버티는 심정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또 좋은 분들께서 더더더더 좋은 강의해서 아이들한테 좋은 가르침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한 것들 댓글 달아주시면요. 여기 제 방이니까 네, 이렇게 목소리가 깨끗하진 않아도 자주자주 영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